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내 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우리 노래에 맞춰서 큰 소리로 따라 부르면서 재밌게 놀아봅시다. 준비됐어요? Let's go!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너무 높으면 안 들리는 법이야.
들었어, 들었어. 난 들었어. 좋았어. 돌고래인 줄. Let's go.
Family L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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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Life Music. 오늘 마지막이에요.
나도 그래, 나도.
토요일도 있고 일요일도 있어.
아, 우리가 마지막이라.
아, 맞아요.
우리 셋이.
우리 셋이.
나는 이렇게 형이랑 마지막이야. 근데 나랑도 마지막이야.
아니야, 내가 마지막이야.
내가 먼저 얘기했어.
사랑받으니까 좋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laughs> 무슨 명절 삼촌이나 무슨 할아버지 왜 이래? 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몇 살 차이 안 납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저는 민수 만수무강.
자, 다음 노래 주세요 그냥.
Let's go. 아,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Family! 갑자기 했는데도 잘하시네. Life! Music! 주세요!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비즈니스 칠시가 정말 잘할 거예요.
Let's go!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죽음 파파의 물고기 선물 보냈지. 파파.
Yeah, Papa, family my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Papa.
아, 저희 막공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해진 곡을 하기 싫어요.
그러면 저는 숨 참고 Love Dive 이런 거.
뭐가 있을까? 라우플?
이대로 안 될 거라고 했잖아.
라비올리아 듣고 싶으신 분 없어요? 아, 좋아요. 아, 라비올리아랑 원래 라임 라이트 reprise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라우플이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라우플 한번 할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남은 공연까지 전곡이 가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전곡이 가능하도록 해본 게 아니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네, 마음껏 외쳐주시면 됩니다.
마음껏 외치세요.
뭐 상관없이. 그러면 오늘은 라이프 워즈 원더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핸드 가지고 불러야 되겠다.
Yesterday is 이거 다 외우셨어요?
이거 처음이야. 잘한다!
소름 돋았어.
10살짜리 꼬마 스타 그 나이에 그 맛을 알았지.
자,
감사합니다.
수요일마다 탭댄스를 쳤지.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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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닥.
My life was wonderful.
Man up and down.
다운타운 하늘 아래 별빛 아래
아, 예, 좋아, 오스카. 아, 야, 예, 좋아.
10살짜리.
그 나이에 술 맛을 알았지.
하!
자정이
되면 술주정을 했지. I life was wonderful.
바닥에 좀 푹 치세요.
네, 문경초 나 혼자 간다.
자, 보여줘.
아, 역시.
잘한다.
키드쇼 스타 리차 Singing waiter 오스카 죽어라 연습했던 탭댄스보다 오스카의 술주정이 인기였지. Oh what a life. 키드쇼 스타 리차 알코올릭 오스카 아폴로니아 밴드 우리는 모두 big kids. 돈맛도 술맛도 최고였지. Oh that's right, oh that's right, oh that's right, oh that's right, oh that's right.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전곡 가능한 거 알고 오신 거예요? 어떻게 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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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은 그 유튜브에 황민수 사랑 치면 나오지 않을까?
아, 라임 라이트 Reprise 어때요? 라임 라이트 Reprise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 잠시만요. 네. 큐!
다음에 사랑해줄게요. 너 이미 사랑하고 있잖아. 다음에 사랑합니다.
나랑 할 때, 나랑 할 때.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라임라이트 뜻 아시죠?
나의 친구 오스카, My limelight, my Italian friend, Joy of my life, my Oscar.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아, 너무 예쁘다 목소리.
감미로워.
나의 친구 오리차, My limelight, my Italian friend, love of my life, my Licha, love of my life, my Licha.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내 아들 써니보이, 내 아들 써니보이, 써니.
더 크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더 크게. 이 정도 되면 이제 풍래 형도 이렇게 딱 이렇게 망설이잖아요.
자, 자,
형 좋으면 다 좋아.
어? 뭐 할래? <laughs> 아니, 두 번밖에 생각 안 했는데 또 생각나지 않았어?
라비올리아? 라비올리아. 라비올리아 왜 피해?
나는 왜 피해?
왜 라비올리아 얼마나 좋은데?
너가 못해. 대한민국 우리 라비올리아 꼭 듣고 싶다. 할 수 있어요?
짝짝 짝짝 얼마나 좋은데?
네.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라비올리아.
라비올리아. 아, 납주니까.
라비올리아. 준비됐나요? 아니. 아니, 자꾸 내가
네, 라비올리아. 근데 목소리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목소리 여기 있어야 돼.
네. 자, 큐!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더 두껍게.
아버지의 고향은 시실리의 높은 언덕. 내가 일하는 가게는 내 남편의 피자이야.
잘 몰라.
아, 피자 한 판 주세요.
스파게티야.
스파게티 더 주세요.
라비올리아 랄랄랄랄라 맘마미아 랄랄랄랄랄라 산타마리아.
이제 그리스 신화 포즈.
그리스 발명한 아름다운 시와 음악, 이탈리안이 완성한 소프라노.
못 넘어가지. 분위기가 엄청 다운돼. 비가 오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분위기가 좋아요, 그죠?
딱 앉으세요 해놓고 여자 앉으라는데.
아, 근데 너무 웃기다, 라비올리.
아, 좋다니까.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비 오는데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또 불러야 돼.
아폴로니아.
여기서 이거 이 노래
누가 부르기 시작한 거야? 김창룡 아니야?
아,
박정아 아니면 김창룡.
이 노래는 절대 안 나와 이제 앞으로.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